그거 잡아. 열어. 아니, 뭐 안 보인다니까요? 아, 왜 이렇게 넓어? 하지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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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지마. 조용히, 조용히. 피아노? 피아노 내가 쳐줄까? 이거는 <laughs> 피아노 부수는 건데, 그냥? 오우. 막 무중력, 만유인력의 법칙. 오케이, 이걸 BGM 삼아서. 와, 물건 다 떠나도요. 와. 야, 뉴턴의 법칙. 오, 이거 축구공이다, 축구공. <laughs> 뉴턴의 법칙을 무시한다. 그래서 지금 어디로 가는 거죠, 저희? 어머. 빠람. 오, 근데 진짜 피아노 잘 치긴 한다, 이 사람. 와. 왜 지랄들이세요? 왜 그러시는 거예요? 왜 그러시는 거고? 왜 그러시는 거예요? 뭐예요? 뭐야, 안 보인다고요. 안 보인다고, 미친놈들아.
I needed to remove the flesh from the bone. At first, I was lost as to how, but then I sawed it off with a handsaw, boiled it, then put the bone in a mortar. I had to get one, obviously. This was not something I'd done before. Finally, I mixed the dust with some white paint. It made for a lovely undercoat.
이거 갖고 돌아갑시다. 이거 갖고 그림방으로 돌아가면 되는 것 같은데 어디로 가야 되죠? 잠깐만, 밝기 설정을 좀 올릴까? 게임을 다시 시작해야 된다고? 아, 됐어. 좀 많이 그래도 윤곽은 보여. 여기다. 아까 그 잠겨있던 문이 열렸나 그러면은?
Nope.
계단 이랬었나 원래? 또 바뀐 것 같은데 여기 장소도? 아, 돌아왔다 씨. 아, 다 부셔놨어 누가. 오케이. 일단은 이 방이 진짜 제일 편해 진짜로. 이게 뭐지? 아, 이게 그 피병 그거고. 씨발, 이거 수집 게임이었네. 아, <laughs> 이게 수집 게임이야, 수집 게임. 난 증오해. 지금도 방황, 고독, 절망. 넌 항상 그럴 거야. 터무니없는 오해였어. 끝내버려. 많이 늘었죠? 예.
두근두근. 요. 그림이 점점 완성이 돼가고 있어요. 아! 그거구나. 아! 살점이고 이게 피고 내가 뼈를 추가해줬네. 그럼 이제 여기 뼈 열리고 신체에 필요한 게 뭐가 있지? 근육? 눈동자? 뇌? 이런 거 해가지고 사람을 만드는 거구나. 게임 방식을 씨발 지금 알았어요. <laughs> 아, 몰랐네. Ignore her. 그녀를 무시해. 무시해? 나 무시 제일 잘해. 무시하는 게 아니라 무시당하는 거겠지. Delicious?
You what?
제정신이 아니라 delicious 아니야 저거? 이게 뭐야? 이기적이야. 영어 좀 보자. 어머? 아, 뭐만 하면 씨발 장소가 바뀌어. 니가 컷 편집을 씨발 그렇게 잘 해? 왜 문, 문 없어졌어. 아니 미친 게임이라니까 이거 진짜로? 제정신이 아니야 게임이.
Hi.
고민형 안 볼.
<sighs> Hey, what is that?
오늘이 몇 요일이야?
Wait. What day is it? It's Sunday?
Sunday?
You mean I... Oh, well, why didn't you come and get me? God damn it! You know how I get when I'm caught up in my work!
God damn it. 쭉 가면 되는 건가요? 오케이. 자, 일단은
<laughs> Sweet Jesus!
오.
Did you just buy half of the department store? Honey, you don't even know yet if it's going to be a boy or a girl.
아, 아이한테 줄 신발을 사왔는데 이 새끼는 어떻게 아직 성별도 모르면서 사오냐 이거구나. 이거 그림 바뀐 것 같아. 약간 좀 아이의 그림체로 바뀌었거든요? 점점 과거로 돌아오는 것 같은데? 내 느낌상 그래.
머릿니 벗겨지고 피나는 부분. 머리카락 내 것이 아니야. 가위가 어디에 있지? 탈모? 탈모 예방 방지. What the fuck? 이쪽으로. 그래서 쿵, 쿵, 쿵. 심장 박동 소리가 들리고요. 이게 뭐야? 뭐죠? 체크하라고? 야, 나 체크 말고 체스하면 안 되냐? 나 체크 개 못하는데. 아, 이 심장 박동이구나, 씨. <laughs> 아, 저거였구나. 야, 나 체크할래. 나랑 하자. 나랑 놀아줘.
You beat me again. <laughs> Sometimes I wonder why I even bother. Huh. Good thing we didn't bet on it. What?
근데 게임.
What's so funny?
근데 너 개새끼 게임판을 엎어? 뒤질래? 너 개새끼 입 벌리고 있었지? 야, <laughs> 뒤질래? 너 입 벌리고 있었지? 슬로우 모션. 이 새끼가? 어머 씨발. 또 씨발 이마트 노래 불러줘야 되나? 뭐야, 왜? 뭐야? 허. 오케이. 여기 아까 소녀가 있었거든? 한 번 더 슬로우 모션. <coughs> 그런 걸로 날 겁주기에는 부족하다. 아직 10년은 이르다. 똑같은 방이잖아. 왜 데려온 거야? 이 곰인형 가져가라고? 아, 씨발 놀래라. 왜 그러세요? 왜 그러세요? 왜 그러세요? 왜 그러세요? 왜 그러세요?
실례합니다. 너 개새끼 눈 뜰 거지? 너 개새끼 눈 뜰 거지? 너 개새끼 눈 뜰... 없어졌네? 없어질 거는 생각을 좀 못했는데. 아, 저 있었구나. 여기도 인형이 있네. 야, 내가 봉인을 풀어주지. 나오거라. 봉인을 풀어줄게. 나와. 여기도 있네? 족같네? 하나 더 늘었네? 저기도 더 늘었네? 여기도 있네? 떨어졌네? 내가 이리 가면 여기도 있네? 여기도 있네? 여기도 있네? 저기도 있네? 이리 가면은 나올 거지. 아, 좋게 좋게 끝내자. 야, 친구야, 좋게 좋게 끝내자. 왜 그러냐? 왜 그러냐? 왜 그러냐? 왜 그러냐? 나 뒤 보기 싫다. 아, 여기 뭐 있어? 아, 왜 그러냐? 왜 그러냐? 어머, 어머, 씨발, 왜 그러냐? 어머, 왜 그러냐? 왜 그래? 개새끼야. 어떡해. 씨발. 왜 그래? 씨발. 왜 그래? 왜 그래? <laughs> 나 안 할래. <laughs> 여기로 가다 뒤 보면은? 뒤 보면은? 그렇지. 나 이제 좀 약간 순간이동 마스터 된 것 같거든? 안 가. 개새끼 안 가. 어휴, 찐따 새끼. 왜 이렇게 좁아졌어, 길이? 왜 이렇게 길이 좁아져? 미로냐, 이거? 아니, 왜 이렇게 길이 좁아졌어? 아니, 왜 이렇게 길이 좁아? 아니, 왜 이렇게 길이 좁아?
아니야, 난 이런 거 원치 않아.
<laughs> 아, 왜 길이 없어? 끝까지 가야 돼. 뭐야, 무한루프냐? 어떻게. 아, 여기가 길이 아니란 얘기구나.
왜 그래, 왜 그래, 아가야. 아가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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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니? 아가야? 뭐지? 뭐지? 우리 면담을 해볼까? 개새끼들아.
12 seconds later.
면담 안 할래요. 무서워요. 오! 근데 여기 밑으로 빛이 나오거든요? 저것도 공포장 요소라고 말 못하겠지. 어? 하얀 문이다. 안 가? 씨발. 아, 이럴 거면 선택지를 왜 만들어 놓은 건데, 답정너 게임아. 이게 애방이잖아? 너가 그 애였니? 저 인형을 난 거야. 이 새끼 방에 인형이 많았던 이유가 털 달린 가식쟁이들 날 비웃고 있어. 인형들 사이에 누워있어. 인형은 안 돼. 인형들 사이에 쥐새끼 한 마리 있다는 거야? 내가 그걸 잡아주면은 이 저주가 풀리는 거니? 당근을 흔들어주세요. 야, 이거 가위로 이거 여는 거냐? 아, 가위가 아니라 그거구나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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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아, 너무 평화롭죠, 게임? 네, 게임이 너무 평화로워요. 아이, 재밌어.
나 안 할래.
아이, 재밌어.
<laughs>
갑자기요? 선생님? 선생님, 갑자기요? 아, 박수를 쳐주고 있네요. 우리 친구 잘했다고 창문이 박수를 쳐주고 있어요. 아이, 신나. 오, 이제 헤드뱅잉을 하고 있죠? 저 아이가 헤드뱅잉을 하고 있어요. 스토리텔링 같은데 이해를 못하겠어. 뭐지? 쉿, 꼬마야. 밤은 냉혹해.
별은 내 머리 위에서 바래고 방은 어둠에 사로잡히지. 어머. 엄마가 와서 이불을 덮어주곤 했지만. 오케이. 이제 그녀는 어디에도 없네. 죽었다는 얘기겠죠? 어? 밑에 뭐 움직이고 있어. 오케이. 어? 다시 화목해졌어요. 어, 인형이 다 사라졌어. 우와! 뭐야 이거? 어, 존나 징그러. 삐에로가 돌리기 싫어. 나가볼까? 씨발, 삐에로 돌리란 얘기잖아. 개같은 게임아. 아, 진짜 돌리기 싫은데 이 새끼. 뭐야? 왜 안 돌아가?
This was a special brush, like a horsehair brush, but different. At that point, I hesitated. Will this really work? Fuck it. I was already halfway through, and besides, it's not like I can just put it all back and forget the whole thing.
근데 꼬리를 얻었잖아. 그러면 이 개를 만드는 건가? 뭐 조합해가지고. 사람한테 씨발 말꼬리를 달 리가 없잖아. 인형이 곰인형이 생겼어. 아기 인형은 다 사라지고. 어, 씨발 진짜 놀랬다. 왜 그러냐. 아, 이제 이문이구나. 아, 씨발. 와, 여기 인형 다 부서져 있네. 와, 이 방도 이제 마냥 평화롭진 않아. 가버렸어. 아, 씨발, 가버렸어라니까 좀 이상하다.